우리가 배워볼 툴은 리플에디트 툴이에요. 여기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걸 먼저 우리가 하기 전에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리플에디트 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리플에디트 툴은 이렇게 영상이 두 개 이상 서로 연결되어 있을 때 서로 맞닿아 있는 구간이 있겠죠. 이 구간을 좀 손쉽게 편집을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먼저 이렇게 마우스를 가지고 와서 한쪽 끝, 마치 우리 트림처럼 영상의 길이를 줄이는 방법처럼 이렇게 아이콘, 마우스의 포인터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제가 지금 이 앞에 노란 부분을 줄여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 원래는 여기 빈 공간이 생겼었죠. 그런데 리플에디트 툴을 사용하게 되면 이 뒷부분의 클립이 바로 이렇게 달라붙게 돼요. 반대로 이 빨간 부분 역시 앞부분을 줄여주게 되면 빈 공간이 생기지만 역시 리플에디트 툴을 선택했기 때문에 빈 공간 없이 바로 이렇게 달라붙게 됩니다. 이 방법이 리플에디트 툴이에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대로 우리가 리플에디트 툴을 선택하고 이렇게 클립과 클립이 서로 만나는 곳에 마우스를 가지고 가면 이렇게 노란색 마우스 포인터가 변경이 돼요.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주면 이렇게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요 빈틈 살짝 보이실 텐데 이게 바로 없어지고 뒤쪽에 있는 클립이 철썩 달라붙게 돼요. 이쪽을 다시 늘려주더라도 지금은 겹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마우스를 제가 손에 마우스 클릭을 놓게 되면 뒤에 있는 클립이 그만큼 밀려나게 돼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직접 클립을 드래그하고 여기를 늘려주고 이런 불편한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리플에디트 툴을 사용하면 훨씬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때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거는 이쪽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나타나는 화면이에요. 제가 한번 클릭 드래그를 해볼게요. 지금 저는 가운데 있는 클립의 길이를 줄여보도록 할게요. 클릭하고 줄여들면은 지금 갑자기 프로그램 모니터 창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게 되죠.
지금 제가 클릭하고 드래그 하는 곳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지금 이 앞쪽 중간에 있는 클립을 제가 길이를 줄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지금 중간에 있는 클립은 계속해서 뒷프레임이 변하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변화되는 내용이 여기에 표시가 되고 맞닿게 되는 이 부분이 여기에 표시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특별히 길이의 변화가 없이 전체적으로 앞으로 가거나 또는 뒤로 이동만 할 뿐이기 때문에 이 장면의 변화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맞닿는 프레임이 어떤 건지를 확인할 때 이 프로그램 모니터를 확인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클릭 드래그를 할 때 늘어나게 되는 가운데 클립의 가장 마지막 프레임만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게 리플 에디트 툴입니다.